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흐리고 파도도 조금 일고 있습니다. 태양은 솟았을 시간인데 구름 때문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밤에도 부산에는 호우가 한 차례 내렸습니다. 밤마다 호우가 내리고 하니까 아침에 아주 상쾌하고 기온도 이십이 도씨 정도로 선선하게 좋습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성공하려면은 의지를 가지고 꾸준하게 노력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 근력이 떨어졌는데 좀 키워야 되겠다. 하루 이틀 근력 운동하고 안 되네 하면 안 되겠지요. 적어도 육 개월, 일 년 꾸준히 노력해야 근력이 회복됩니다. 프로 뭐 골프 선수들이 드로우샷, 페이드샷 이런 거 마음대로 날리는데 그런 거 하기 위해서는 여러 수만 분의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했던 것입니다. 농구 선수들이 링을 옳게 보지도 않고 공을 날리는데 링에 빠져들고 하는 거, 그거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. 정말 피나는 노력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했던 겁니다. 스포츠뿐 아닙니다. 사업이나 공부나 모든 게 우리가 그냥 설적설적하고 안 되네 하면 이룰 수가 없습니다. 의지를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그렇게 꾸준히 반복적으로 해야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렸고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. 우리는 모든 일을 의지를 가지고 인내성 있게 꾸준히 노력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